우왕좌왕하지 말고 하단전에 뿌리 내리자. 우왕좌왕하지 말고 하단전에 뿌리 내리자. 좌뇌본이 생각 위주라고 하는 선천의 두뇌의, 두뇌본위의 삶에서는 공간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우왕좌왕하면서 헛걸음을 치면서 헛고생을 일삼으니 우선 시간적으로 마음이 우왕좌왕하지 않으면, 다시 말하여 우왕은 생각을 타고 미래로 가는 것이라면 좌왕은 생각을 타고 과거로 가는 것이 되어 우왕좌왕하지 않으면 지금 여기 이 순간 찰나에 머물게 되는 바, 시간이 멈추어졌으니 숨죽여봄의 상태인지라. 정신이 들어 하단전에 좌정하였으니 정신이 하단전에 뿌리를 내림이로다. 그러면은 일단 잠시 앉아가지고 하단전에 이식하는 훈련을 좀 해야 되겠네.
그래요?
나는 그 하단전 연습은 뭐 오래동안 돼, 있, 돼 있기 때문에
하단전 연습이 뭐예요?
하단전을 이식하는 연습.
아, 그 일부러 하셨어요?
오, 그 자기도 모르게 했지. 많이 했지.
어,
그렇게 앉아 있으면서도 그냥 딴 사람은 그냥 앉아 있지만 내 속으로는 하단전이, 하단전이 힘이 뚝 부러지는 상황을 감각을 하는 거지.
아, 저도 지금 이렇게 앉아있으면 하단전, 그러니까 배, 아까 배 근육에 힘이 들어간다. 그렇게 말한 그것이거든요.
음.
그게 정상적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센터로 모든 것이 힘이, 에너지가 모여든다 이 말이에요. 이런 이치거든.
그러면 실제로 그렇게 하, 거기에 힘이 들어가지는 게 그게 괜찮,
힘이 들어간다기보다도 힘이 모인다. 모이니까 이식이 그쪽으로 집중이 된다.
힘이 모인다?
아.
힘이 모인다. 모인다랑 들어간다가 달라요?
뭐 그렇게 강력한 힘이 그 들어가는 것 같지는 않고 이식이 에너지의 모임 쪽으로 이식이 눈길이 글로 간다. 감각이 글로 간다. 이런 표현이 맞는 거지.
저는 근데 이렇게 허리를 바로 펴고 앉으면은 배, 그, 근육부터 이렇게 좀 배에 있는 거부터 이제 힘이 들어가요. 저절로. 내가 줄라 그런 게. 내가 주면 힘들어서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저절로 그렇게 돼요.
그건 좋은 이 현상인데?
그래서 물어보면 이게 도대체 뭔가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숨을 들이킬 때는 그, 그러면 어떻게 또 뭐, 그놈이 또, 에고가 또,
숨을 들이킬 때 어깨가 탁 막는다고, 어깨 그 느낌이
어, 어깨 쪽으로 힘이 또
어깨가 막 어깨 쪽으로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깨에서 막힌다고 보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지. 어깨에서 막히면서 숨을 시- 예, 양껏 들이마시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반만 마시.
시원한 호흡이 없구나.
그게 없어. 예. 어깨에서 막히니까 어깨에서 막힌다고.
그렇게 되면 이제 산소 결핍증을 갖다가 치유가 불가능하지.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음.
그, 그 호흡, 그거 운기조식의 호흡을 하기 이전에 하단전을 의식하는 것부터 계속 하라.
그렇지, 그렇지.
하라고요?
어. 하단전에 주하는 거. 주한다는 건 정신이 주한다 이 말이야. 정신이 주한다는 건 의식한다 이거지. 감각한다 이거지. 그것이 그 연습이 그 전제가 돼야 돼요.
네, 네.
나는 나도 모르게 많이 했어. 알게 모르게 많이 했어.
음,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저 운기조식 하는 데는 별 무리가 없이 그냥 그대로 성공을 해버리더라고.
음,
한번 읽어볼까?
네.
좌뇌본이 생각 위주라고 하는 선천의 두뇌본위의 삶에서는 공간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우왕좌왕하면서 헛걸음을 치면서 헛고생을 일삼으니 우선 시간적으로 마음이 우왕좌왕하지 않으면, 다시 말하여 우왕은 생각을 타고 미래로 가는 것이라면 좌왕은 생각을 타고 과거로 가는 것이 되어, 우왕좌왕하지 않으면 지금 여기 이 순간에 찰나에 머물게 되는 바 시간이 멈추어졌으니 숨죽여봄의 상태인지라.
정신이 들어 하단전에 좌정하였으니 정신이 하단전에 뿌리를 내림이로다. 이 뿌리를 내림이라는 건 말은 언제나 그 향념이 하단전에 가 있는 거야. 이건 마치 우리가 심장의 고동소리를 들을 때는 모든 의식이 심장으로 가 있는 거와 통하는 거나 마찬가지지. 그렇게 해놔야 나중에 하단전과 심장과의 소통이 가능해야.
어, 아, 그렇죠.
어, 심,
아예 심장 박동을 사실 그 감각하면은 하단전을 잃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 이게 하단전하고도 통하고 심장하고도 통해 나는 걸 길을 닦아 놓은 다음에 저끼리 붙여버린 거지.
아, 아, 그래요.
어?
<laughs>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 나는 사실 심장 박동 감각하면서 하단전 잃어버리거든요.
어.
그러니까 미리 하단전에 좌, 주하는 연습부터 좀.
그러니까 하단전이 연습부터 좀 해야 돼.
예.
어, 그걸 꽤 오래 해야 돼.
아, 알겠습니다.
어. 그 정신이 하단전에 뿌리를 내린 다음에 이제 들이키고 난 다음에 이제 숨을 죽인 상태에서 숨을 죽인 상태에서 이놈이 숨 내리 뱉으려고 하는 그 에고의 유혹이 있기 때문에 그걸 퇴치하기 위해서 심장의 박동을 눌러다 감각을 하는 거라.
음,
그 에너지를 돌려버리면 그 못 들어오게 돼요.
근데 그 동안에도 심장의 박동을 감각하는 동안에도 선생님은 하단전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잃어버리지 않지. 예.
네, 나는 잃어버려요.
아, 이게 이, 이 연습이 좀 덜 돼 있어.
네, 하단전을 주하는.
하단전하고 친해지는 거이.
네, 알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좌우내로 해가지고 가슴으로 해가지고 하단전에 점을 찍는 돌이거든.
네,
그 우리가 실제로 점 찍는 이 연습을 많이 해야 돼.
네, 아,
예. 점 찍는 연습이 최종 연습이거든.
네,
그래야 운기조식이 가능해진다 이 말이요.
음,
음. 다음으로 공간적으로 마음이 우왕좌왕하지 않으면, 다시 말하여 좌왕은 두뇌 속의 작은, 작은 공간, 공간을 돌아봄이라면 우왕은 두뇌 밖의 광대한 공간을 바라봄이므로 우왕좌왕하지 않으면 오직 봄, 그냥 봄, 온통봄이 되어 크지도 작지도 않은 가히 없는 공간 가운데에 음미한 광명으로 가득 찬 훤한 하늘인 천당을 늘 보아. 머릿속에서 천당을 늘 본다 이거지. 마음이 텅 비어 고요하고 맑고 밝은 존재의 고향을 두뇌 속에서 늘 보니 상중 하단전이 한 줄에 깨어져 정신이 하단전에 뿌리를 내리미로다. 이 정신들 요 이제 하단전에 뿌리 내리지를 못해서 그래.
네,
이 시기 주의해야 돼.
네, 음,
이 연습을 부지기수로 해야 돼.
상중 하단전이 한 줄에 깨어져 정신이 하단전에 뿌리를 내립니다. 이거 됐죠? 시공 양면에 걸쳐 하단전에 정신이 뿌리를 내려 고정되어 흔들리지 않아 고요하여 정하면 정중동으로 정신이 자동적으로 마음과 몸을 거느리고 다스리고 부리고 써서 저절로 전자동 시스템으로 운행되는 자율주행 자동차를 타고 가듯 한없이 편안하고 신나는 인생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이, 이 고비를 넘어가면은 아주 턱하니 말이야 마음을 안심이명을 탁 몸에 힘이 빠져버리고 말이야. 이? 대화가 절, 절절로 해야 에고는 쉬어. 에고는 쉬게 되면 대화가 모든 걸 해주니까 이거 참 날날이 일일이만 보다. 에? 횡재한 거야. 팔자 고친 거야.
음.
됐죠? 어.